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배, 코너티비의 코너입니다.
엔짱티비 일장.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해볼 게임은 숨바꼭질하는 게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 뭡니까? 아, 이거, 어, 이거 티가 나는데요. 과연, 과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죠? 뭐죠? 딴 데로 이동이 되는 것 같은데? 퍼? 참 퍼져 있습니다. 왜 딴 데로 온 거죠?
야, 물음표가 옆에 쫓겨가는 게 있습니다.
어, 잠깐만. 어, 이거 움직였는데, 팍! 잡았고요.
여러분들 이제 물음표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잡았어요. 잠깐만.
아, 죽였는데.
잡았고요. 어딨냐.
와우, 엄청 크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에바를 했어요, 조금. 제가 지금 오바를 했네요. 싸대기 한번 때려주고요. 다시 가겠습니다.
오빠 이거
근데 지금 제가 죽은 상태여서
이거 안 죽었어요.
맞아요. 저 안 죽었는데 늦게 들어오면 죽은, 죽은 거예요. 아비, 아비, 아비크라! 오! 또 오버해놨네요. 아우, 뭐죠? 어, 또 뭐야? 또 딴 데로 옮겨가는 거야?
오케이.
누나 몇 단계야?
뭐 어떤 거? 이거? 십일 단계.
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기 힘들다.
진행 중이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힘들겠는데. 어,
되네요. 몇 초입니까? 맞춰요. 누구입니까?
너밖에 안 남았냐? 어? 어디 있습니까? 뭡니까? 이거요? 뭐야? 이거 좀 이상해요. 딴 게임 해보겠습니다. 여기로 한번 들어가서.
그게 뭐예요?
아, 이거 뿌리로 찌르는 거예요.
야, 누가 방귀 낀 사람.
난 아니?
나도 아닌데. 진짜, 나, 나 똥꼬 찔러지 마.
<laughs> 똥꼬 찔렸어요, 우리 언니가 지금.
제 언니인데요?
의심하지 마세요.
제 언니인데요? 제 언니예요, 아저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언니인데요?
누나 아니야? 언니가 아니라? 뭐야 이거? 지금 나한테 덤벼. 지금 나한테 덤벼. 덤볐어, 이놈아. 덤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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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냐고. 어, 뭐죠?
죽었어요. 지금 여기와 여기 침 다 묻었어요.
아.
침을 너무 튀겨.
그럼 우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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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와, 어떻게 이게 안 가?